채널 9채널로 바꿔 자유.
9채널?
왼쪽 상단에.
와, 우리밖에 없어.
아 진짜 나 우리밖에 없다. 이번에 선물 혹시 뭐 할지 얘기해 보셨나요?
뭐 할까?
추석 맞이 선물 세트 좀 보겠습니다. 이건 너무 무거운 걸로 안 할게요.
네.
이건
가볍게
스팸 세트 이런 거.
스팸.
한 2만 원 근처 좀 볼게요.
왕 시끄러운데?
스팸 참치 런천 미트 취급 안함.
근데 햄이 은근 비싸.
햄이
맞아, 햄이 은근 비싸.
햄이 햄이 은근 비싸.
10만 원.
나 좀 비싸긴 해.
햄이 좀 비싸긴 해.
뭔 소리야.
우리 엄마는 스팸 좋아하는데 스팸으로 하면 안 돼? 아니다, 각자 사주고 싶은 거 사주자. 안녕하세요.
오케이, 다 들어왔죠?
Hi. 야, 김건일 누군데?
김건일 나야. 몰라, 내 친구가 해놨어.
이거 뇌 아니야 이거? 싫어. 안 해. 병병병.
박나나.
박나나 왜 박나나야? 잼민이. 오?
뭐야?
옹고집. 아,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. 아씨, 타자가 느려. 타자가. 박나나 맞았네. 뭐야.
왜 김건일 씨 누구죠?
병병병.
와, 저거 아이디 진짜.
근데 아니 이거 화살표도 진짜.
근데 어쩌다가 김건일이 된 거야?
내 친구 이름이야. 몰라, 내 친구 아이디 빌렸어.
아, 진짜? 박나나 TV. 아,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. 아씨, 까비.
아니 난 트위터 칠라 했는데.
<laughs> 트위터.
이 게임 트위터 몰라 내가 봤을 때.
이 게임 나왔을 시절에 트위터 없어. 아, 아깝다. 내가 이 타자가 조금만 더 빠졌으면 4년만 젊었어도. 달리기. 어, 뭐야.
앞에 달려가는 사람의 머리끄댕이를 잡는다.
그니까.
아,
에?
뭐야.
이어 달리기? 갑자기 왜 다섯 글자가 됐어? 우마무스메.
몰라 그런 거요.
어, 맞았네?
단거리 경주.
야, 이거는
좀 어렵다 이거는.
단거리였으면 제가 훨씬 길게 그렸겠죠. 그 감성을 이해하세요.
그래, 이거 감성 게임이야 이거.
출제자의 의도를 이해하셔야죠.
<laughs> 단거리를 설명해줘야지. 흥. 우리 시청자분이 화났잖아. 세 글자.
도르코대거 아니냐?
도르코대거.
어쨌든 악기인데?
하모니카 아니야?
와.
와! 와, 진짜 대박이다.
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란 말이야.
우와, 좋았다 다.
하모니카를 그리는데 왜 세 글자밖에 안 찍겠어?
와! 맞았다.
아, 나 진짜 딱 거기까지 갔는데.
생과 치로의 행방불명.
출제자의 의도인가?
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세요.
아, 난 모르겠다 이 사람.
진짜 개어렵네.
야, 글자 수나 찍어라.
아, 여기다 안 할래.
걷다 하면은 김건일이 방해한다.
세 글자 오케이.
위에 정중앙에 찍죠. 위에 정중앙에.
오케이.
네 글자.
진짜 이악문에.
개뻔뻔해.
뭐야 이게?
누가- 아, 예?
포스터. 어? 뭐지?
이거 그거 아니야? 학원에 있는 책상이랑 의자랑 딱 붙어 있는 거?
세면대. 무엇을 의미하는 거지?
그게 뭔데?
<laughs> 존나게 못 그리네 진짜. 뭐야 이게? 저게 뭐야? 애초에 밑에 있는 게 뭔지도 모르겠어.
사람이 저렇게 작다고?
저렇게 커?
뭐야, 네 글자였네.
지하철역! 어 그러게. 아니 네 글자인데?
아, 네 글자였구나.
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란 말이야.
아, 죄송 죄송.
이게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. 야 근데 큰 벌이 못 맞춰도 짝벌이 상 받으면 어차피 부모님은 갖잖아.
엄마가 갖고 아빠가 못 갖게 되지.
아 그런 거야.
어떻게 되지?
글자 수 글자 수.
글자야?
근데
바람.
춤, 냉기, 북극, 남극.
사람이? 사람이? 너무 아파.
왜 말로 설명하고 있냐고.
말로 다 해.
동상.
야, 말로 설명하는 건 뭐야?
그니까.
나 못하겠다 씨.
그거 감기 말고 좀 더 센 건데 그거 있잖아.
아 미친. 아 미친 사람아. 야 신고해 신고해.
이거에.
잠시만 검색 타임. 잠시만 검색 타임.
뭐야?
이구동성 퀴즈를 하지 이런 거.
그니까 이럴 거면은 그냥 이구동성을 하지. 캐치마인드를 왜 하는 거야?
뭐야?
네 글자.
네.
네 글자?
진짜 어림도 없어서 어이가 없네. 뭐야 이게? 뭐야? 적혈구.
아 이거 뭐라 하더라?
이게 뭔데?
이게 뭐야?
완두콩. 와 어떻게 맞췄어? 아니 승상싱 저거.
도감에 다시 보기 봐 빨리.
그러니까 아니 이거 뭐 맞춘다고 그걸 보면 어떡해. 방풀 니니언.
진짜 많고 많은 것 중에
에반데?
방풀이라뇨.
맞춰도 춘향전을 맞추냐?
그니까.
말이 안 돼. 원트에 그거를.
그니까 말도 안 된다.
그 시대에 살았어.
진짜.
마이크 사라졌어 저요.
성시대 베스트셀러야 뭐야? 나 양심 버린다.
네 글자 알겠습니다.
뭘 말하고 싶은 거지?
본인을 가르치는 거야? 고?
그림에 의미가 있는 거야?
저게 뭐야?
공중에 떠 있는 거 뭐임?
뭐야 저 화살표가 뭘 가리키는 거야?
문자 맞는지부터 의심해야 돼 임마는.
그러니까 기역은 뭐야?
글자 맞습니다.
본인을 뭐지?
진짜 보이는 그대로 가야 돼. 이건 좀 논란이 있겠군.
머리를 보면 그냥 머리가 아프다 그냥.
뭐야?
야, 근데 모야스러운 건 짝벌이 다 맞춘다?
진짜 별로다.
쟤 뭐야 하면서 왜 다 맞추냐? 왜 다섯 개 하지?
이게-
왜 김인지 설명 좀.
저 뭐야?
아니 기 아 기 해가지고.
이가 아니라 고라고 읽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?
그러면 사람은 왜 그린 거야?
그러니까 뭐야 이거? 어 뭔가 그려지고 있어. 뭐야?
사람이네.
사람이 맞아?
나 이거 진격의 거인에서 봤어.
얼굴형이 약간 저건데? 어? 고자라니.
어 맞는데?
잘 그린다.
오 맞네.
야인시대. 아인시대 아니야?
야인시대.
야인 시대가 아니야?
성불구자?
야 이거는
성불그냥
의사 양반이래.
뭐지? 발기부전! <laughs> 아 죄송합니다. 아 너무 크게 말해버렸어. 아니 맞추려다 보니까.
몰입해가지고 몰입 개빡세겠네.
나도 치고 있었어.
아, 미안합니다.
아, 여기가 아닌가?
네?
아, 미안.
이거네.
야, 뭘 그리는 거야?
관자놀이를 어딜 그린 거예요?
하랑이는 관자놀이가 거기 있는 거야. 오해하지 마.
나 사타구니 헷갈렸어. 나 사타구니 헷갈렸어.
아니.
쏘리.
관자놀이가 거기 있으시대.
아, 하랑이 이제부터 관자놀이.
야, 너 때문에 내가 지금.
걔는 피해자만 나왔네?
미안. 아, 여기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렇게.
그 눈 옆쪽이구나.
이렇게, 사람 하나 바보 만드는 놀이가 관자놀이인가 보다.
아. 어, 그런가 보다. <laughs> 나 왜 사타구니 헷갈렸지, 근데?
헷갈릴만해.
심지어 내가 사타구니 쳤어.
뭐야? 네 글자야? 발기부전!
아, 진짜로. 아.
내가 죽였네.
한 명 의지.
미안.
방송하면서 정말 제일 당황스럽다.
우와.
와, 뭐야, 몇 글자야?
근데
야, 진짜 어떻게 나랑 똑같은 거 치냐?
세 명이 티라노사우루스 기준. 또 뭐야? 뭘 쓰는 거야?
뭐야 이거?
네?
그냥 쳐!
845 머리 이거네? 이게 뭔데?
이게 뭐냐?
이게 뭔데?
뭔데?
이탈리아의 작곡가라고 하시네요.
아, 그래. 아, 나 정신 데미지가 너무 커서.
발기부전.
<laughs> 하지마!
편집점 못 잡게 하려고 수시로 말하는 중. 박나나 유튜브 절대 못 올리게.
아, 진짜 웃기네.
발기부전?
아, 하지 말라고! 네.
오빠랑 여동생이 싸우는 것 같아.
만세.
형 흐지 멜르그 해주면 안 돼? 흐지 멜르그 했대.
허그, 콩, 만장. 저게 맞장이냐?
워기 워기.
왈츠, 울어? 이별.
대회 감동해.
아, 재회.
대단합니다. 대단합니다. 대단해요 진짜.
아, 야, 재훈이랑 나랑 저건데.
둘이 좀 나눠야 돼.
내가 캡처했습니다. 저도.
둘이
발젭 박나나가 동점이어가지고 둘이 가려야 됩니다.
그러게.
진짜 발젭하고 박나나가 동점으로 4등.
아니야, 그거 맞힌 개수로 안 따지고 점수로 따지면 등수가 나오긴 해.
아, 그래.
야, 이거?
점수로 따지는 거야?
점수제.
뒷보로 볼까요, 같이?
네.
이거 너무 어렵다.
이게 빨리 맞추면 점수를 더 줘.
아, 그렇구나.
맞아.
그러면 재훈이 잘했다.
아싸,
나는 형한테 받으면 된 건가?
네, 짝벌 거 제가 주겠습니다.
아, 맞네.
저는 누구 줘요?
내가 누구 줘야 되지 그럼?
더 주세요.
누나가 만당, 건희 씨가 하랑이.
오케이, 내가 만당.
아니 나 몇 등이야? 나 이거 보고 싶은데.
형이 재훈이 주면 돼.
디코에 있어, 디코에.
내가 재훈이? 예.
예.
아싸.
네.
맛있게 먹어야겠다.
네가 왜 먹어? 그 부모님 드려야지.
우리 엄마 스팸 안 좋아해?
뭐지?
어허.
홍삼 드려 그냥.
저희 뭐 알차게 했네요.
그러게요.
재밌다.
저희 이제 뭐 하나요?
이제 뭐함?
저요? 집에 가야죠 뭐.
집 가요?
이제 뭐함?
아니. 나 살면서 이거
뭐
조용히 하세요, 여러분.
어머, 잠시만.
너무 너무 집중했어. 아니 그리고 애초에 하랑이가 논란 이게 그러잖아.
그래서 이제 뭐
<laughs> 아니, 그거를 솔직히 말할 수밖에 없었어.
아니, 아니, 아니.
사람의 발언에는 평소 생각하는 게 나온답니다.
아, 무슨 소리야. 아니, 자꾸 거기를 이제, 어? <laughs> 아이, 몰라. 아무튼.
뭐 말하는 거예요? 박나나가 발기부전이라고 말한 거 말하는 거예요?
맞습니다.
맞네.
아.
난 언급 안 했어. 난 뭐 말하진 않았어.
자, 네, 즐겁네요.
뿐이야.
아.